안녕하세요. 드론 날리는 여자 나주 나라부동산 박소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라남도 영광군 염산면에 있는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소재지는 영광군 염산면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두 필지 합계 오천육십팔 제곱미터 천오백삼십삼 평이며 토지 용도지역 지구는 농림지역입니다. 토지는 마을 앞 정자나무 쉼터가 있는 곳에 있으며 사면이 도로에 둘러싸여 있고 평지와 단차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허가받고 촬영된 드론 영상으로 마을 모습과 진입로 보시면서 설명 계속 드리겠습니다. 토지로 농기구 진출입하는 도로입니다. 오늘 매물의 위치는 염산면 소재지 직선거리 삼 점 삼 킬로미터, 설도항은 사 킬로미터, 칠산대교 구 점 구 킬로미터, 무안 도리포항 십일 킬로미터, 영광군청 십일 점 육 킬로미터, 염산초 중고등학교는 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영광군 물무산 행복숲 황토길은 건강과 함께 힐링을 원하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곳이고요. 토지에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 마을 앞에 위치한 논으로 화면에서 확인 가능하실 만큼 농수로 정비도 잘 되어 있으며 토지를 둘러싸고 도로가 물려 있어 농기계 진출이 원활한 장점이 있으며 두 필지가 연접해 있어 농사짓기에도 이동하지 않고 아주 편리한 땅입니다.
토지 옆으로 정자가 있는 그늘쉼터도 있어 일하시다가 휴식을 취하기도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토지는 영광군으로 귀농귀촌하실 분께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영광군은 전기요금 지원, 청년 후계농, 어업인 정착지원금 최장 삼 년 지원 등 각종 군민 혜택이 많은 곳으로 영광군으로 귀농귀촌하시는 것도 강력 추천합니다. 토지 위쪽 저수지처럼 보이는 곳은 군유지입니다. 이 땅은 군유지입니다. 오늘 보신 매물 영광군 염산면 천오백삼십삼 평의 논의 매매가는 대폭 인하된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유튜브로 보시지만 부동산은 언제나 현장 임장은 필수이며 저한테 동행 요청해 주시면 같이 임장해 드리겠습니다. 소중한 내 재산을 사고 파는 일 신중한 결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보신 매물에 관한 궁금증이나 임장 요청, 가격 조정, 매물 접수, 드론 촬영 문의는 영상 우측 상단 공일공 오천에 삼삼팔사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전남지역 토지 전답, 고향주택, 축사, 창고 등 매물 접수 삼백육십오 일 받고 있으며 매물 접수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찾아뵙고 드론 촬영하고 유튜브 광고해 드리겠습니다. 나라부동산의 모든 매물은 거래가 완료된 게 확인하면 비공개 처리됩니다. 유튜브에서 나주 나라부동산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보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드론 날리는 여자 나주 나라부동산 박소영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